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 시편 89편 1절로 2절까지입니다. 시편 89편 1절로 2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같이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리고 이 시간에도 전국 각지에서 또 해외에서까지 함께 예배에 같이 참석해서 같이 예배하는 우리 수많은 온라인 성도님들에게도 여기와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이 시편 89편은 또 기록자가 다르지요. 에스라인 그 에단의 마스길 그랬는데, 이 마스길이라는 말은 뭔 뜻이냐면 깨달은 교훈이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때 당시에 이 에단이라는 사람은 헤만의 형제인데, 그 헤만이라는 사람은 얼마나 지혜가 많은지 솔로몬과 견줄 만큼 지혜가 있었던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의 형제 에단, 그리고 또 시편에 보면 아삽의 시가 나오잖아요. 아삽, 또 헤만, 이 사람들이 3대의 악사야, 즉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지요. 이들을 가지고 또 시편에 나오면 여두둔이라 그러는데, 이 말은 뭐냐면 찬양하는 사람들, 또 칭찬하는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지혜자들이 다 쓴 거예요. 다윗도 물론 지혜자지요. 솔로몬은 말할 것도 없는 지혜자고, 또 아삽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 기록자 에단도 아주 지혜로운 자예요. 이 사람이 깨달은 게 뭐냐? 그 깨달은 교훈이 뭐냐? 그게 바로 1절에 나와요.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히 알게 하리이다. 이가 깨달은 건 뭐냐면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그리고 또 성실하심. 그런데 그분은 영원하다는 걸 깨달은 거죠. 여러분, 이 시편이 기록된 것이 언제겠어요? 2700년, 2700여 년 전이잖아요. 그때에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 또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찬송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지혜예요. 누가 특별히 가르쳐 주지도 않았잖아요. 지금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에 있어서 이걸 가르쳐 줘도 모르는데 미리 다 깨닫고 이 여호와께 찬양을 한다고 하는 것. 그래서 이 시편에 보면 마스길하고 나오는 건 다 깨달은 교훈이에요. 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은 어떤 상황에서도 유효한 거죠. 그래서 사실 이 인자하심과 성실함은 하나님의 성품이면서 우리 성도들도 가져야 될 의무요, 권리요, 특권이요, 자랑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은 가르쳐 주셨잖아요. 모든 일을 누구에게 하듯 하라? 주님께 하듯 하라. 주님 앞에 할 때에 성실한 건 당연한 거죠. 주님 앞에서 인자를 베푸는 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사실 이 하나님의 성품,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의무요, 권리이고, 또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특권이기도 하고 자랑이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알았기 까닭에 이것을 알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걸 대대에 알리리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7장 9절로 10절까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즉 너희는 뭐해? 알아라. 알라 이거야. 뭘 알아야 되는데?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어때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시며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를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알았다. 너희는 알아야 된다. 여호와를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분은 인내하시고 그분은 신실하신 분이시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그리고 그의 계명, 하나님 주신 계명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는 거죠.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신다는 거예요. 인애를 베푸시되 대신 그를 미워하는 자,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 이에게는 당장 보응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안다라고 하는 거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예수님의 비유로 보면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랬어요. 마태복음 13장 44절에 보니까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여러분, 이 사람이 밭에 감추인 보화가 있다는 걸 알았다는 거죠. 이걸 안다는 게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그 보화를 살려면, 보화를 가지려면 그 보화가 밭에 숨겨져 있었으니까 뭘 사야 돼? 밭을 사야 되는 거예요. 밭을 사면 밭 가운데 있는 모든 것도 같이 자기 것이 되잖아요. 그런데 모르면은 절대로 그걸 사지 않죠. 알았기 때문에, 보화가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복음의 가치를 알면 여러분, 무엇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 이 세상에 없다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보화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자기에 있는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 밭 때문에 밭을 산 게 아니라 보화 때문에 밭을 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의 가치를 알게 되면 그 보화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 자기의 모든 소유를 우습게 여기고 그 보화를 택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 세상 어떤 것보다도 이 복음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다른 거는 다 배설물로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주님을 얻고 주님을 발견하고 주님을 만나고 나서는 이 세상에 어떤 것도 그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라는 찬송가가 있잖아요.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것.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우리가 믿는 이 예수님, 그 믿음은 어떤 것도 바꿀 수도 없어요. 그 믿음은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믿는 예수님, 내가 그 믿는 예수님, 그것을 믿는 이 믿음의 마음이 뭐 코로나로 예배 드리지 말아라 그랬다고 해서 안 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 무엇보다도 귀중한 것이 내가 믿는 예수님이야. 그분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소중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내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인자와 성실하심을 내가 알았는데 그걸 말하지 않을 수 없어서 나는 그걸 대대에 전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어떤 것도 그보다도 소중한 건 없는 거죠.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인자의 사건이 바로 뭐냐? 십자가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인자는 베푸는 걸 얘기하잖아요. 이 십자가 사건. 성실은 뭐냐? 골고다 언덕까지 주님께서 십자가 지고 올라가신 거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주셨고, 그 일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갖은 모욕과 멸시와 천대 다 받으면서 사람들이 침을 뱉고 고개를 돌렸다고 했을 정도니까 얼마나 멸시와 천대 받은 거예요. 그러나 그의 성실하심이 그 일을 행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아는 이상에 우리가 어찌 그분을 전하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누가 시계를 선물했다, 시계를 자랑할 게 아니라 시계를 선물한 사람이 자랑거리가 돼야죠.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신 사건, 성실하신 사건. 자, 그런데 그 인자하심, 자, 우리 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우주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우주의 질서를 유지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돈 나고 사람 난 거야? 사람 나고 돈 난 거야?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 시장에서 싸울 때 그래요. 팔 걷어붙이면서 사람 나고 돈 났지 돈 나고 사람 났어? 그럽니다. 아니에요. 사람 나고 돈 난 거 아니에요. 돈 나고 사람 났어요. 돈이 뭐예요? 물건이잖아요. 돈이 있기 전에 물건과 물건을 교환했잖아요. 그게 나중에 아, 이거 너무 크다, 그러니까 이걸 돈으로 바꾸자. 그래서 돈을 만들어서 물건을 서로 팔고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물건이 먼저 생겼어요. 물질이 먼저 생겼어요. 자, 보세요. 엿새 동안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사람을 제일 나중에 만드셨다니까. 사람을 제일 나중에 만드셨어요. 그리고 나서 뭐예요? 이거 다 네가 가지고 써. 다 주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기를 가졌어요. 이제 내일 모레 뭐 이제 아기를 곧 이제 탄생시켜야죠, 아기를. 그런데 나 봐서 이쁘면 애 목욕통도 사오고 배내 쪼그리도 사오고 우유병도 사오고, 미우면 안 사? 미리 다 준비해 놓잖아요. 아이를 위해서 모든 걸 다 준비해 놓고, 그리고 나서 아기를 낳으면 아기는 그걸 사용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모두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그 몽땅 다 너 가져. 그리고 네가 다스려. 네 마음대로 써. 다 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스리기만 하면 되고 우리는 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바로 그거예요. 우리를 향한 인자하심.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사실 우주의 주인은 사람인 거예요. 그 어떤 것도 우주의 주인이 될 수가 없어요. 왜? 사람에게만 다스리고 모든 걸 다 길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걸리면 나만 아는 거 하나도 없잖아. 여러분, 짐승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뭐겠어요? 사람이에요. 사람한테 걸리면 다 잡혀먹어. 사자? 아무리 세도 사람한테 걸리면요, 사람한테 걸리면 사자도 못 견뎌. 코끼리는 뭐 걸려? 이빨까지 뽑아버리는데. 그래서 상아 뽑아가지고 뭐 만들잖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여러분 우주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셨고요. 그 성실하심은 우리 사람을 위해서 모든 우주 질서를 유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 질서는 단 1분 1초도 어김없이 틀림없이 창조 이래 지금까지 성실하게 운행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봄 됐다가 다시 겨울 된 적이 없어요. 겨울인데 겨울 되기 전에 겨울 됐다가 바로 여러분 여름 된 적 없습니다. 이 모든 우주의 질서는 여러분 창조 질서, 창조 이래 지금까지 성실하게 운행돼요. 여러분, 아침에는 해가 뜬다 그러잖아요. 이 사람 자기중심이라서 그래서 해는 가만히 있었어요. 지구가 돌았지. 하기야, 네, 아침에. 그리고 또 해는 반드시 동쪽에서 뜬다 그래. 그런데 내가 서쪽에서 띄운 적이 좀 있어. 내가 해를 서쪽에서 띄웠어. 언제? 내가 어릴 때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야, 오늘 어떻게 이렇게 일찍 일어났냐? 해가 서쪽에서 떴구나. 그런 얘기 하죠. 여러분, 절대로 해는 그 자리 가만히 있어요. 지구가 도는 거지. 그런데 어김없이 정확하게 돌기 까닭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고 밤과 낮이 있는 거예요. 어느 것 하나 수천 년이 지났어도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창조 질서가 그대로 유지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 하나님의 성실하심이야. 성실하지 못하면 뒤바뀌잖아요. 이랬다 저랬다 막 그럴 거 아니야. 그런데 한 번도 하나님은 바꾸신 적이 없어요. 창조한 이래로 그대로 움직이셔요. 세상에, 아니 엊그제까지도 추워서 오리털 잠바 입고 다녔잖아. 그리고 목에다가 뭐 두르고 막 이렇게 다녔어요. 그런데 지난해나 또 그 지난해나 똑같이 여지없이 봄은 돌아오고 겨울에 잠자고 있던 나무들이 그대로 풀잎을 내요. 이 나무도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대로 움직이고 겨울에 잎사고 이렇게 발아하는 법이 없어요. 참 그런 거 보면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하나님 아니면 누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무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이 성실하심. 그래서 하나님은 만유의 주요, 창조주요, 전능자요, 삼라만상의 주관자요. 그래서 여호와야, 스스로 계신 자이라는 그 말입니다. 스스로 계신 자. 그래서 이사야서 40장 26절에도 보면 그때 당시의 사람도 알았어요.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눈을 들어서 누가 창조했나 보라 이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 중에서 단 하나라도 빠진 것이 있느냐는 거죠. 단 하나라도 빠진 것 없이 다 정확하게 정확한 자리에 다 있어요. 그리고 모든 것이 우리 사람을 위해서 다 유용되게 되어져 있잖아요. 이 질서는 여러분 하나님의 성실하심의 결과라는 거죠. 여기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이거를 내가 대대에 알게 하겠다고 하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대대에 알게 하기 까닭에 지금 우리가 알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도 돌리고 하나님께 기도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성실하심 때문에, 그 성실하심과 아울러서 인자하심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간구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했어요. 분명히 신명기 7장 10절에 보면, 신명기 7장 10절 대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사랑하는 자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그것도 언제까지? 자손 천대까지. 그러나 10절에 보니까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어때요? 당장 보응하며 멸시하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여호와를 사랑하고 의지하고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속에서 늘 감사하면서 감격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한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이렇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베품을 아는 시편 기자는 이것을 자기의 입술로 대대에 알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 알게 하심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루어져서 우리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도 알았으니 우리도 대대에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알려지게 하여 주시고 그 알려지는데 우리의 입술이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하나님의 크신 인자한 사건은 십자가 사건이요, 가장 성실한 사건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까지 올라가셔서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위대한 사건입니다. 이 위대한 사건을 우리도 대대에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주만물 삼라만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의해서 질서정연하게 지금까지도 운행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성실하심도 대대에 우리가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의 삶을 늘 감사하면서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우리 대한민국 지켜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으면 절대로 이 땅은 유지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유엔을 파견하게 하시고 저들로 하여금 우리의 풍전등화 속에서 지켜보아여 주셨고 오늘날까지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잘 사는 나라 되었습니다. 이거 우리 온 국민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교회를 꼭 지켜주시옵소서. 정말 짧은 기간 동안에 천만이라고 하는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예배드렸는데 사탄의 세력으로 말미암아 많이 이제 다시 세상으로 간 사람들 많습니다. 저들도 다시금 발걸음이 주 앞으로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복음이 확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복음을 전해하고 저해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행동을 하는 모든 악법들이 절대로 제정되지 않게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이것을 위해서 우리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저항하고 있습니다. 이 저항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 온라인 성도들의 가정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도 잘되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억울한 일 당한 사람들 없게 하여 주시며 또 영혼의 몸이 억울하게 된 사람들은 다시 다 풀려나와 올바른 삶, 제대로 살 마지막들을 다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로운 정부가 이제 곧 시작됩니다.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들 되게 하시고 국민을 사랑하는 자들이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하나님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저들의 간절한 소원을 주께서 들어 응답하시기 원하옵고, 오늘은 하나님 금요철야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동서사방 온건각처에서 불러 모아주시사 기도의 불도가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친교하는 날로 이렇게 안수 집사님들이 주선해서 하이킹을 간다고 합니다. 오고 가는 모든 길도 하나님 지켜 주시옵소서. 정말 화기애애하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 교제와 사랑이 나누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 손 잡아주시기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